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이제 어, C언어 십일 주차 이 교시 들어갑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최소값을 찾아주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자, 최소값, 최소이죠. 최소값을 찾아주는 프로그램. 열 개를 입력받고요. 입력받은 숫자에서 최소값이에요. 자, 요걸 이제 for문을 두 개를 썼는데, 이제 여러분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개를 썼는데, 한 개를 쓰는 게 좀 더 여러분의 이해가 쉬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최, 일단 엠아이를, 엠아이라고 하는 숫자, 이 숫자는 뭐죠? 네, 최소값. 자, 그냥 수를 하나하나 하나 살펴보는데, 현재까지 알고 있는, 살펴본 이제 범위 내에서는 알고 있는 가장 작은 값이 이 엠아이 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어, 특정 시점까지 살펴본 수 중 가장 작은 프로그램, 가장 작은 수, 작은 수. 자, 이렇게 정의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 오 번 주일이 실행이 될 때는 어때요? 아무것도 안 봤죠. 아무것도 안 봤, 안 본 상태에서 가장 작은 수가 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뭐 백보다 큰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숫자를 하나 받았어요. 받아서 바로 이제 살펴보는 거죠. 살펴봅니다. 새로 들어온 숫자가 더 작나 안 작나 그것만 보면 되겠죠. 숫자 하나 들어올 때마다 기존에 이제 숫자가 다섯 개가 있었어요. 다섯 개 숫자를 다 비교할 필요는 없겠죠. 가장 최근에 들어온 숫자하고 지금까지 들어왔던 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요거 두 개만 비교하면은 새로 들어온 숫자가 더 작은지 제일 작은 수인지 최소값인지 아닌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새로 들어온 숫자가 기존에 있던 수보다 더 작은가? 물어 체크를 하는 거죠. 더 작아요. 만약에 이게 참이에요. 참이면 이 최소값을 업데이트합니다. 아, 그래서 얘가 진짜 최소값이네 하고 업데이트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수가 들어왔어요. 다른 수가 들어와서 보니까 더 작아요. 아, 얘가 진짜네. 또 그 다음 또 한 바퀴 돌아가 또 이제 입력을 받는 거죠. 입력을 받아서 보니까 이번에는 커요. 그러면 아이고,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자, 이해가 되시나요?
약간, 어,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포스트잇을 사용을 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잇은 뭐냐면 엠아이라고 하는 이제 최소값이에요. 자, 엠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적었습니다. 최소값 엠아이라고 적었습니다. 얘는 이제 맨 처음에 값을 우리가 백으로 놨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배열이 있죠. 배열의 값이 이제 하나씩 들어옵니다. 어떤 길다라고, 길다란 배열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총 열 칸이 이렇게 질러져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배열에 들어있는 값 중에서 가장 큰, 아, 가장 작은 값이 뭐냐 하는 걸 체크해 보려고 하는 거죠. 자, 한 칸씩 봐야겠죠? 자, 그래서 영 번부터 구 번까지 차례대로 이렇게 인덱스가 있습니다. 각각의 하나씩 보는 거죠. 영 번에 값이 뭐가 있을까? 값을 읽어옵니다. 네, 값이 오에, 어, 오십이에요. 자, 오십이 들어왔어요. 자, 그러면 새로 들어온 값하고 예, 비교를 하죠. 자, 어떤가요? 네. 누가 더 작죠? 새로 들어온 값이, 새로 들어온 값이 작나요? 네, 그러면 엠아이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죠. 얘를 오십으로 넣습니다. 오십이 되었어요. 자, for문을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 위에 있는 for문, 위에, 위쪽에 있는 코드를 보시면 지금 다시 한 바퀴 삥 돌아가죠. i가 이제 뭐가 돼요? i가 일이 됩니다. 자, 일로 바뀌었어요. 칠 번 줄에서 팔 번 줄로 가니까 이제 scanf에 새로 값을 받죠. 받아요. 자, 이번엔 뭐라고 입력할까요? 이번에는 오십팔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교를 또 해야 되겠죠? 예, 한번 비교를 합니다. 누가 더 커요? 누가, 얘 새로 들어온 애가 더 작나요? 아니죠. 참이 아니죠. 그러면 얘를 업데이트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네, 그래서 그냥 넘기고 놔두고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서, 자, 쭉 넘어가서요. 이제 i가, 예, 이제 이가 돼요. 자, 이가 되니까 여기 또 입력을 받아야겠죠? 이번에는 사십팔 네, 사십이라고 적어봤습니다. 사십을 입력을 했어요. 그러면 또 이제 비교를 해야 되겠죠. 누가 더 작아요? 얘가 작나요? 참인가요? 네, 참이죠. 그러면 얘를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사십 하고 업데이트를 합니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 쭉 가면 되겠죠. 네, 또 삼이 들어왔어요. 네, 세 번째 칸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팔십이에요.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겠고요. 이런 식으로 뭐 한 칸씩 쭉 가보면 십이니까 사십 지우고 이제 십으로 됐어요. 이렇게 이제 하나 차례차례 들어오는 거를 하나씩 보면서 업데이트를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십보다 뒤쪽에 들어오는 것이 숫자들이 다 십보다 크다. 이렇게 뭐 십오, 이십, 이십삼, 팔십, 뭐 구십 이렇게 입력을 한다고 치면 네, 더 이상 얘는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엠아이는 어디로 고정입니까? 네, 십으로 고정이 됐습니다. 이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최소값을 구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렇게 작성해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다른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얘는 이제 네, 아, 얘는 이제 둘 중에 작은 수를 출력하는 거였고요. 이제 요 코드에서는 피피티 코드에서는 int로 하지 않고 더블로 했어요. 더블로 하니까 scanf 할 때 엘에프로 이제 입력을 받아야 됐고요. 그 다음에 printf 할 때도 이제 엘에프, printf 할 때는 출력할 때는 그냥 에프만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조금 다른 프로그램입니다. 사용자에게서 열 개의 숫자를 입력받아 배열을 넣는다. 뭐 비슷하죠? 그 다음에 열 개 숫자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계산하여 화면에 출력하라. 네, 이런 이제 프로그램이 계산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 프로그램하고 비슷하죠, 사실. 이렇게 쭉 해가지고 최소값 찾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다 더해가지고 이제 평균을 계산하래요. 평균하고 표준 편차를 계산하라. 자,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빈 프로젝트. 이 week 일은 x 영사 average S standard deviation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새로 소스 파일 추가를 해야 되겠죠? week 십일 ex 영삼 average standard deviation. 네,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메인 함수에서 다 해결하지 않고요. 함수를 만들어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지난번 여러분 배우셨으니까 복습도 해야 되겠죠? 자, 평균과 표준 편차를 찾아주는 프로그램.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가 필요합니다. 함수는 네, 우리가 두 개를 만들어 볼게요. Int, int 아니면 double get average. 자, 이렇게 하면 평균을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용자에게서 숫자를 열 개를 받아야 돼요. 열 개 받아가지고 전달을 해줘야 되죠. 전달을 주고 받으려면 파라미터로 이 요거 배열을 넘겨줘야 돼요. 그런데 지금 아직 여러분이 배열을 파라미터로 넘겨주는 거는 가르쳐 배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얘는 파라미터로 넘기지 않고 위쪽에서 이제 전역 변수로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자, 데이터는 데이터죠. 데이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데이터에서 평균을 계산해서 돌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우리 길이는 우리가 십이라고 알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double sum. 자, 얘는 지금까지 들어온 데이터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sum은 sum 더하기 num i 하면 쭉 더하겠죠. 자, i는 네, 선언해 줘야 되고요. 일단 평균을 리턴 하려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return sum 나누기 뭐를 하면 될까요? sum 나누기 십 이렇게 하면 지금 개수가 열 개니까요. 십으로 나눠서 리턴하면 average가 계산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렇다면 여기서 자, printf 어, 일단 함수를 호출해야 되겠죠? getAverage라는 함수를 호출해 봅시다. average 함수 호출하면 얘는 average 값이 나오는 거예요. 자, 네, 이렇게 하면 average를 이제 네, 어, 네, average라는 변수를 만들고 average 값을 이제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요, 어, 출력을 하면 되겠죠. printf 퍼센트. 자, 지금 average가 이제 실수형이죠. 그래서 f로 출력을 하겠습니다. 평균. 평균은 네, 값은 퍼센트 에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결과가 어디 들어있죠? average라는 데 들어있죠. 이렇게 하면 평균을 계산해주는 코드가 되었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하면은 평균이 얼마가 나왔어요? 오 점 오가 나왔죠. 다 더하면 오십오니까 십으로 나눠서 오 점 오가 나왔어요. 자, 어, 어려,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데이터가 그냥 지금까지 배웠던 거의 복습에 가까운데 데이터가 어떤 형식이에요? 데이터가 배열이다 라는 부분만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표준 편차를 계산해주는 프로그램을 봅시다. 네. Get Standard Deviation. 자, 여기서 할 때 뭐가 필요하죠? 네, average 값이 필요하죠. average 값이 없으면 표준 편차 계산할 때 이제 표준 어, 평균을 또 계산해 놓고 그 다음에 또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번거로워요. 그래서 average를 받아서 기존 데이터에 표준 편차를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러면 표준 편차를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 편차를 먼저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역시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계산을 하는데 편차를 계산을 하여 편차는 자, 현재 들어오는 값에서 뭐를 빼나요? 그래서 average를 하면 얘가 편차죠. 그런데 차이죠. 평균 차이, 이제 차이가 나오고 이제 이 차이 값을 이제 표준 편차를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가 분산을 계산을 해야 되죠. 분산 계산하려면 얘를 뺀 다음에 제곱을 해요. 그죠? 이렇게 제곱을 하고 싶어요. 제곱을 하는데 이렇게 하면 제곱이 안 돼요. 자, 포우라고 하는 제곱하는 함수가 있는데 일단 뭐 그냥 이렇게 같은 거 두 번 넣어가지고 곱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곱해졌죠? 빼서 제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 빼서 제곱한 다음에 더해야 되겠죠? sum에다가 더합니다.
또 sum에다가 그냥 더해버립니다. 그러면 다 더해졌어요. 자, 다 더해졌는데 마지막에 더한 다음에 그냥 sum을 return하면 안 되죠. 그렇죠? Standard deviation은 어떤 값이 되는, 어떻게 계산이 되나요? 네. 네. 루트를 씌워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곱을 해가지고 차이를 제곱을 해가지고 더하면, 다 더하면 얘네들, 얘네들은 분산이죠. 그래서 얘네들을 예, 루트를 씌워줍니다. 루트를 씌우는 함수는 에스큐알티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요. 이 함수를 쓰면 루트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m을 루트를 해가지고 결과를 에스티디에 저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디를 return합니다. 자, 그러면 에스큐알티라고 하는 함수가 지금 어, 이게 에러가 떴죠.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쓸 수 있도록 header 파일을 하나 include 해줍니다. math 점 에이치라고 있어요. 이거는 각종 수학 함수들이 이제 들어있는 어, header 파일이에요. 이렇게 하면 표준 편차가 계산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표준 편차를 계산을 해 가지고요. 그 결과를 에스티디라고 하는 변수에 넣어 봅시다. 그래서 에스티디에 넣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결과 다 나왔죠. 자, 여기서 참 위에서 이제 제가 중간에 선언을 했는데 이게 위쪽에 선언을 하는 게 좋습니다. std 이렇게 위쪽에 다 선언을 했고요. 음, 메인 함수에서는 네, average 계산하고 standard deviation 계산하고 standard deviation 계산할 때 average는 파라미터로 넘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네, average 출력했고 줄 바꿔가지고 standard deviation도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출력이 잘 나왔죠. 자, 한번 아, standard deviation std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네. Standard deviation 좀 이상하네요. 그죠? 네, 제가 여기서, 음, 요거를 sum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sum을 네, 십으로 나눈 다음에 sum을 해야 되는데, 네, 실수했네요. 그래서 각 제곱을 빼가지고 제곱을 해서 더한 다음, 더하는 게 아니고 더, 아니, 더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십으로 나눠서 개수로 나눠서 평균을 계산을 해줘야 되겠죠. 분산의 평균의 예, 루트.
네, 헷갈렸습니다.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주면 네, average는 오 점 오, standard deviation은 이 점 팔칠 이렇게 네, 계산이 되어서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혹시나 제가 이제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 계산식이 잘못됐다면 나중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마 맞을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스탠다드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지금 배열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요. 예, 배열의 정의를 설명드렸고, 왜 쓰는지 설명드렸고, 어떻게 쓰는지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이제 우리가 인덱스 하는 부분까지 얘기를 했죠. 자, 얘기 말씀드렸고, 지금 최소값을 찾는 거는 아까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그 다음 최대값 찾는 건 좀 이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약간 조금 뛰어넘어서 여기 파라미터 부분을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 코드를 보시면요. 파라미터가 뭐죠? 이렇게 지금 어, 함수를 호출할 때 정보를 넘겨주는 이것이 파라미터 혹은 매개 변수죠. 지금 여기서 get standard deviation, get std 함수에서는 평균값을 넘겨줬어요. 자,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전에 제가 전역 변수, 지역 변수 설명드릴 때 가능하면 전역 변수는 안 쓰는 게 좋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쓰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런데 지금 그렇게 말해놓고 이렇게 전역 변수를 쓰고 있죠. 이 경우는 지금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죠? 어, 그런데 사실은 진짜 없을 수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얘를 파라미터로 배, 어, 배열의 파라미터로 넘겨주면 돼요. 그걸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적었던 거죠. 자, 그럼 이 데이터를 여기다 전역 변수로 하지 말고 데이터를 메인 함수에서 선언을 해봅시다. 메인 함수에서 선언을 해주겠습니다. 아, 얘는 지난 아까 만들어 놓고 제가 실수로 안 지웠네요. 자, 이렇게 선언을 하고 나니까 바로 빨간 줄이 여기 왔습니다. 자, 조금 키워볼까요? 네, 이렇게 바로 빨간 줄이 왔어요. 아, 식별자가 없대요. 없는 게 당연하죠. 지금 위쪽에 전역 변수 있던 게 없어졌으니까. 그러면 이제 전, 음, 여기 메인 함수에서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메인 함수에서 만들었던 데이터를 이렇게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는 또 이렇게 뭐 또 빨간 줄이 떴어요. 보내주려고 하니까 정의가 잘못되어 있대요. 저기 받는다는 얘기를 안 했으니까요. 그래서 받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서 사실 크게 복잡하진 않아요. int 우리가 num이라고 했잖아요. 얘를 이렇게 대괄호 중괄호 넣어주면 돼요. 뭐, 아, 이렇게 단순한 걸 왜 지금까지 뜸을 들이면서 안 가르쳐 줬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네. 지금 보시니까 이제 간단한 거예요. 아까 예전에 봤었으면, 처음부터 봤으면 힘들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int num이라고 해놓고 이제 대괄호 중, 대괄호 열고 닫고 하면은 그냥 그대로 배열이 전달됩니다. 여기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여기 사이에 값이 숫자가 안 들어있다는 거를 주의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아, 열 칸이네 하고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이렇게 적지 마시고 이렇게 비워놓기 바랍니다. 이제 배열을 받는 입장에서는 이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로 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요거를 조금 더 이제 깔끔하게 알려주기 위해서는 배열의 길이까지 같이 알려주는 경우가 어, 것이 좋습니다. int len 이렇게 배열의 이제 배열 파라미터 하나 배열을 넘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이값 같이 넘겨줍니다. 이렇게 하면 num은 이제 예, 배열이니까 그냥 쓰면 되고요. 여기서 len은 어디다 쓰냐면 이렇게 십 대신, 그죠? 열 칸이니까 십이 되겠지만 뭐 나중에 하다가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안쪽에서 뭐 함수 함수마다 찾아보지 않고서도 이렇게 쉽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봅시다. num하고 순서를 len 적고 그 다음에 average. 자, 그러면 십 대신에 역시 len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내줄 때도 길이를 같이 보내줘야 되겠죠? 길이는 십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얘도 길이는 십이야 라고 다시 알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네, 어떤가요? 함수가 굉장히 깔끔해졌습니다. 네. 뭐 함수 외에 밖에 있는 변수를 막 가져다 쓰지도 않고요. 파라미터로 받은 변수만 사용하는데 이렇게 크게 문제, 길이를 명시하도록 해서 예, 함수 안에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을 최소화했습니다.
네, 메인 함수에서는 어쩔 수가 없겠죠. 일단 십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것도 아, 좀 아쉬워 라고 하는 분이 계시다면 요거는 어, define으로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아직 안 배우셨죠? define이라고 하는 명령이 있는데요. 요 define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떤 상수를 이렇게 변하지 않는 숫자를 지정할 때 씁니다. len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십으로 되어 있는 걸 이렇게 이렇게 바꿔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장점은 뭐냐면요. 여러분이 이렇게 작성하다가 열 개 말고 다섯 개만 하고 싶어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바로 얘만 바꾸면 모든 게 해결이 돼요. 아, 해놓고 하다가 아, 오 아닌데 칠인데 하면 또 해결이 됐어요. 만약에 여기다가 여러분 오라고 다 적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칠로 바꿔야 돼 하면은 다시 여기서 얘로 칠, 오 찾아서 또 칠로 넣고 어, 바꿨어요. 근데 바꿀 때마다 힘들겠죠. 지금 세 개밖에 안 되니까 괜찮은데 코드가 쫙 엄청 길어지고 그 안에서 뭐 열 개, 스무 개 찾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안 쓰고 네, 이렇게 define이라고 하는 걸 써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define이라고 하는 거는 아래쪽에 나오는 len이라고 하는 이제 애들을 모두 숫자 칠로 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컴파일을 하게 되는데요. 맨 처음에 수업 초반에 설명드렸죠. 이렇게 여러분의 C 코드에서 이진수 대응 이진 코드로 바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이진 코드로 바꾸는 과정에서 이렇게 쭉 찾아보고 아래쪽 쭉 찾아본 다음에 len이라는 게 있어요. 발견되면 무조건 칠로 바꿔버립니다. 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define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요. 자, 지금 오, 사, 오, 예, 삼, 이, 일, 이, 삼, 아, 제가 일곱 개인데. 네, 뭐 다섯 개 정도로 줄여보겠습니다. 빨리 하고 일, 이, 삼, 사, 오. 네, 평균은 삼. Standard, standard deviation은 일 점 사일사이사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이 교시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잠깐 쉬셨다가 또 삼 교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